와처가 은근히, 아, 비싼 거는 엄청 비싸지. 맞아.
Low on mana.
오우, good.
Just need a moment.
그러니까 무보석인데 갑옷이랑 연결됐다 된다고요? 아, 여기가 아니고. 죽어. Good. 방금 회피한 건가? 이것도 원래 이제 딱 투표하신 것 같은데요. 파란색에.
Just need a moment to catch my breath.
이게 뭐였더라? 아, 뭐. 자나가 역시 나오나요? 자나 갔잖아, 어딘가. <laughs> 자나 파업했다, 애가. 금방 나오나? 좀 더 봐야겠네.
Low on mana.
투미 엑자일은 안 해?
To me, Exile, quickly!
어. Yes!
So that was the Elder.
<laughs>
What terrible, monstrous power.
왔구나. 왔어. 아하, 아하.
We must find a way to defeat it, Exile. We seem to have driven it from this world. There must be a way to defeat it for good.
혹시나 분광주얼이라는 게 이게 뭔지 모르시는 유입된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만 하면 도박 아이템이에요. 요거를 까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인기 많은 그 옵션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정말 인기 많고 많은 사람들이 쓰고 그런 것들이 나온다? 이제 뭐 얘네는 85렙째잖아요. 85렙째는 두 줄까지 붙고 86째는 세 줄까지 붙는데 유효가 두 줄 이상이면 한 줄만 돼도 비싸요. 근데 두 줄이면 얼마나 비싸겠어? 세 줄이면 밀어 막 뭐요? 순수? <laughs> 죄송한데 순수랑 저랑 절교해서 순수는 절대 안 나와요. 아, 제발. 미약인보다 싸다 비싸다? 미약인이 얼마죠?
1.2액? 아, 이 정도면은 쉽지 않을까. 가시죠, 여러분? 안 보였지? 일단 파래졌어. 일단은 식별을 했고 순수부터 바로 갈게요. 순수부터. 봐라. 말했지? 나 절교했다니까, 순수랑. 비싼 거 뭐가 있지? 증오? 아, 까비. 증오 아니고. 아, 가속이요? 정밀함도 아니라고? 열광? 열광? 나쁘지 않은데? 일단 중간 정도는 가. 아니야. 그래도 같이 붙으면 돼. 2홉 되면은 열광도 어디서 많이 끼거든? 설마요. 명상 아니고. 명상 아니고 자부심. 아, 진노. 분노라고요? 아니에요. 네, 몸 괜찮아졌습니다. 설마 활력 악의 아니고 은총각이라고? 아싸, 아니다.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야. 없어. 안 나왔어. 아직 뭐가 있죠 또? 쓰레기만 나왔나? 단련? 헉! 열광 단련? 설마? 안 좋은 게 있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열광도 그렇고 단련도 그렇고 함정 카드가 있긴 해. 뭔 말인지 알지 여러분? 갈게. 단련 애슐 플랫 그 회복 떴으면은 두 개 유효면 레전드지. 아, 좀 괜찮았지. 레전드까진 아닌데 그냥 좀 약간 좀 괜찮았지. 뭐고?
안 써? 열광 안 써? 아 그래, 물론 이거보다 상위 호환이 있어서 그런 건데 요새 열광 누가 쓰냐고? 내가 쓴다! 내가 써! 1.2액? 아, 이 정도면은 쉽지 않을까.